이 이상 백 이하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숫자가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 된대. 어떤 자연수를 음, k랄게. k의 n제곱근이죠. k의 n제곱근. k의 n제곱근 뭐고? x의 n제곱은 자연수가 된다 이 말이겠지. 그때 그 x가 니다 이 말이잖아. 이걸 다 지수로 고칠게요. 삼의 몇 제곱 되노? Yes, 육분의 오 제곱 된다. 다시 말해서 삼의 육분의 오 제곱을 n번 곱하면 자연수 된다 이 말이겠지. 즉 삼의 육분의 오 제곱을 n제곱 했더니 삼의 육분의 오 n제곱이 될 거고 니가 뭐 된다? 자연수가 된다. 요 결론은 오엔이라는 숫자가 뭐야 되노? 어, 육의 배수야, 육의 배수. 근데 오는 이미 육의 배수 아니지? 그냥 뭐가? n이 육의 배수면 되겠다. n이 육의 배수. n이 그냥 육의 배수. 즉 백 이하인 육의 배수가 몇 개 있냐 묻는 거지.